네, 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저희가 왔습니다. 네, 가성비 있는 차량들로 요 영상 한번 꾸려 볼 거니까요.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 발품 팔지 마시고요. 요 영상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 가성비 차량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자, 첫 번째 차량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기가 굉장히 많은 기아의 SUV죠. 쏘렌토 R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블랙 바디를 갖고 있는 2010년에 최초 등록된 이륜의 2.0 리미티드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앞쪽에 보시면은 HID 램프도 들어가면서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인데 굉장히 엔진 소리 좋거든요. 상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동호회를 좀 가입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지금 내부도 그렇고 외관도 그렇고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16만 1000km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금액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원래 800만원 기존에 지금 잡혀 있는데 740만원에 요 쏘렌토 R 이륜 2.0 리미티드 프리미엄 등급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타이어는 앞뒤 동일하게 지금 트레드가 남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한 50% 이상 남은 상태여서 당분간 교체를 안 하셔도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외관 보시고 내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 보셨을 때 어떠신가요? 굉장히 깨끗하죠? 광택도 잘 나져 있어서 아마 보시면은 새 차 느낌이 좀 나는 그런 차량일 겁니다. 자, 내부도 보시면은 지금 브라운 시트를 갖고 있고요. 지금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아요. 16만 킬로를 탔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가죽 사용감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전동 시트 작동해 봤을 때 이상 없습니다. 모두 정상 작동 잘 됩니다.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가 봤고요. 지금 쏘렌토 R 같은 경우는 R엔진을 사용하고 있잖아요. 기존의 R엔진 같은 경우는 연비는 이제 괜찮지만 소음이나 진동이 조금 이제 그 전 엔진보다는 올라가는데, 이 차량은 지금 봤을 때 소음 크게 없고요. 진동도 심하지 않습니다. 예, 정상적인 지금 엔진 컨디션이고, 사용감 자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지금 보시면 핸들 봤을 때 거의 그냥 새 핸들이라고 보시면 되고, 우드 그레인 들어가고 또 정품 내비게이션까지 또 이 차량 탑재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이상 없고 센서 작동 잘 되고요. 미션도 튕김이나 울컥거림 전혀 없습니다. 양호한 지금 엔진 미션 상태에, 그다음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듀얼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에어컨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예.
문제없고, 통풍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들어가고요. 조수석은 열선 시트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과 그 다음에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장착이 되어 있고, 등급이 높아서 이 옆에 보시면은 도어 트림 메모리 시트까지 여기 들어갑니다. 작동해 봤을 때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요. 이상 없습니다. 자, 윈도우 스위치도 이상 없이 작동 잘 되고요. 그냥 거의 새 차 느낌이 나는 그 정도의 좀 수준이에요. 너무 깨끗해서 뭐라고 제가 말할 게 없습니다. 흠을 잡고 싶어도 잡을 만한 게 없어요. 또 위쪽에 이런 천장들도 흡연 흔적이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하고요. 자, 뒷시트도 브라운 컬러로 또 갖고 있는데 보시면은 거의 사용감 없죠. 너무너무 지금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쏘렌토 R 차량이 금액대가 잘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동급 대비해서 제가 금액을 쫙 봤을 때 800만원 다 이상이더라고요. 오히려 키로수가 더 높은데도 더 비싼 차들도 많았거든요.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정말 가성비가 좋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가격도 가격이지만 가격에 맞는 이런 현재 컨디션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차 구매하시고 후에 절대 뭐 후회하지 않을 만한 그런 컨디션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훌륭한 차량이다 라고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서 740만 원에 요 쏘렌토 R 차량 만나실 수 있다는 점 한 번 더 참고해 주세요. 요 부분 말씀드리면서 다음 차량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 대한민국 넘버원 플래그십 세단이죠. 현대 에쿠스 차량 준비를 해봤고요. VS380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럭셔리 등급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낮은 등급이긴 한데 금액적으로 이제 에쿠스에서 가장 밑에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쿠스를 타고 싶지만 자금적으로 이제 여유가 안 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그런 이제 차라고 보여지고요. 2010년에 최초 등록된 20만 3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저 교환 부위는 양 휀더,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렇게 단순 교환만 이루어져 있고요. 뼈대나 프레임 먹은 부분은 없기 때문에 중고차 성능상 단순 무사고 분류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액 같은 경우도 저희가 예전에 한 800 정도 생각을 했던 금액인데 700만 원에 요 에쿠스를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앞 타이어, 뒷 타이어 같은 경우는 한 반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블랙 바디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약간의 스크래치나 문코, 붓칠 요런 거는 조금 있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요런 거는 좀 감안을 해주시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쫙 돌아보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트 같은 경우도 지금 키로수 대비, 연식 대비해서 굉장히 지금 양호한 상태거든요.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고요. 이 옆으로 넘어가는 요 라인도 크게 손상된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현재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굉장히 지금 양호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내부 들어와 봤고요. 진동이나 이런 거는 좀 없는데 엔진 소음이 조금 있어요. 예, 그거는 직접 고객님께서 좀 판단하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심하진 않은데요. 그냥 기존에 제가 느끼고 있는 그런 약간의 엔진 소리보다는 조금 약간 잡음이 섞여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앞쪽에 보시면은 정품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미션은 네, 괜찮네요. 미션 크게 충격이 있거나 울컥이 심하거나 이런 부분은 없습니다. 예, 양호하고요. 다음 이 차 같은 경우는 엔진 오일을 입고 후에 교환을 해놨기 때문에 엔진 오일 교환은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음 앞쪽에 보시면은 이제 아날로그 시계, 예, 대형 세단, 플래그십 세단의 상징적인 아날로그 시계도 이제 잘 들어가 있고, dual full auto 에어컨인데 한번 작동을 해봤을 때 바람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작동 잘 되고, 블루투스 가능한 차량에 CD 플레이어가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다음 앞쪽에 이제 핸들 가죽을 봤을 때 지금 우드 그레인이 들어가지 않거든요. 모두 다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용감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굉장히 지금 좀 신경을 쓰시면서 타신 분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 차량이고요. 다음에 핸즈프리 기능, 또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다 들어가 있고, 위쪽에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네요. 참고해 주시고, 다음에 전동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도어 트림에 달려 있어요. 작동해 봤을 때 이상 없고, 메모리 시트도 이상 없이 작동 잘 되네요. 자, 윈도우 스위치 한번 볼게요. 윈도우 스위치도 이상 없고요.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도 괜찮습니다. 네, 크게 뭐 흠 잡을 부분은 없어요. 예, 차량 깨끗하고요. 사용감이 그렇게 이제 많진 않아요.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해서 관리를 좀 잘 하신 사람 같아요. 이런 이제 청결도 면에서, 이런 대시보드나 이런 데 보시면은 스크래치나 뭐 큰 사용감 없으니까요. 자, 그리고 뒷시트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뒷시트도 지금 보시면은 크게 흠 잡을 부분은 없어요. 예, 굉장히 깨끗하고요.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이 공간이에요. 야, 이렇게 넓어요.
대박이죠? 제가 지금 181 정도 지금 되는데 이 legroom 보세요. 어마어마하게 넓습니다. 그래서 공간적으로 여유는 충분히 있고, 부모님 이제 연세가 좀 있으신 부모님을 좀 모시는 분들도 이 차를 많이 찾으세요. 왜냐면 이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좀 이제 하신 분들 좀 병원 이제 모셔다 드리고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문의가 많거든요. 그런 용도로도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점은 당연히 연비겠죠. 예, 연비적으로 이제 또 플래그십 세단이니까 조금 떨어지겠지만 이런 공간 활용도는 충분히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플러스 승차감도 당연히 있겠죠. 자, 오늘 선보인 에쿠스 차량 지금 700만 원에 요 차량 만나실 수 있는데, 700만 원이면은 이 에쿠스 380 럭셔리 등급에서도 25만? 이 정도 돼야 700 정도 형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기존에 판매를 했던 금액은 800이었는데, 파격적으로 이 차량 판매를 빨리 하기 위해 파격적인 금액에 700만 원에 지금 선보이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들 직접 오셔서 차량 보시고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운전도 가능하니까요. 오셔서 직접 이 에쿠스의 승차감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차량 만나보러 가실게요. 자, 이번 차량도 역대급 가성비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만한 그 정도의 조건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피러스 프리미엄입니다, 여러분. 예, 뉴 오피러스 아니고요. 요 오피러스 프리미엄에 2011년형에 12년에 최초 등록된 차량입니다. 역각자라고 하죠. 어쨌든 이제 최초 등록은 2012년 3월에 최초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 착합니다. 16만 3천 킬로 주행한 트렁크만 단순 교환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정비가 들어간 차량인데요. 중고차 구매하실 때 그래도 어느 정도 정비 내역을 알고 있으면은 또 이제 나중에 본인이 정비할 때도 도움이 되잖아요. 그 정비 내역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작년 말이죠. 예, 작년 한 12월쯤에 하체 부싱 및 미미 올교환입니다. 미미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엔진 미미, 미션 미미가 들어가는데, 예, 요 진동을 잡아주는 미미가 지금 올 교환이 들어갔고요. 겉벨트 교환했고요. 그 다음에 오일류도 지금 정비가 들어간 상태고 쇼바까지 교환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소모품적으로 굉장히 많은 교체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타이어까지 4짝 다 신품 컨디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요 차량 구매하시고 나서 돈 전혀 들지 않을 것만 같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지금 금액대가 굉장히 또 저렴합니다.
금액대만 봐서는 이거 허위 매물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아니고요. 완벽한 실매물 차량입니다. 기존 판매가 540만원에서요 60만원 할인을 한 480만원에 오피러스 프리미엄 330 럭셔리 등급의 차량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오피러스도 270 있고 330이 있는데 270 같은 경우는 이제 벨트 타입이 타이밍 벨트입니다. 330 같은 경우는 체인 벨트 타입이어서 벨트 쪽에서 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또 벨트를 갖고 있고요. 신차가가 330이 훨씬 더 올라가 있기 때문에 충분한 메리트가 또 있고요. 이제 480만 원이면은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전국 최저가지 않을까 싶은 매물이고요. 지금 라이트가 헤드램프가 지금 백화 현상이 좀 왔어요. 양쪽 백화 현상이 왔는데 이 부분은 저희가 라이트 복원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 저희가 서비스 들어갈 거니까요. 고객님들 이 차량 강력 추천하겠습니다. 외판 보시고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외관도 검은 색상 치고는 크게 뭐 흠집이나 뭐 붓칠 이런 부분 많이 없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는 있지만 심하지 않다라는 거죠. 예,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게 이 시트입니다. 거의 사용감이 없다고 느껴질 만한 굉장히 지금 깨끗한 시트 갖고 있고, 연식 대비해서 이 정도면은 A 플러스급에 가까운 차량이라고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내부 들어와 봤고요. 야, 엔진 소리 너무 정숙하고요. 진동 없습니다. 확실히 이제 미미가 안 좋으면은 진동이 조금씩 와요. 덜덜덜 오는데, 예, 그 부분 전혀 없습니다. 완벽하고요. 정숙성 그리고 소음마저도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앞에 보시면은 이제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지금 심어 놓으셨고요. 이때 당시에 꽤 비싼 옵션이었을 거예요. 지금 업데이트도 지금 되어 있는 상태네요. 저희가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 자, 그 다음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미션도 충격 아예 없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예, 느껴지지가 않네요. 예, 변속 아주 잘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버튼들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용감이 없어요. 예, 굉장히 깨끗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면 아마 놀라실 거예요. 이런 대시보드도 마찬가지로 손 스크래치나 이상한 부착을 했다거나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흔적들 없습니다. 자, 에어컨도 시원하게 굉장히 잘 나오고 있고, 양쪽 듀얼 프로토 에어컨이고요. 그 다음에 블루투스가 가능합니다. 이 오피러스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이제 연식이 이제 최근 연식이기 때문에 블루투스가 된다는 점 아주 큰 메리트 있는 부분이고, 핸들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도 장착이 되어 있고, 핸들 리모컨, 그리고 우드 그레인, 핸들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야, 이거는 병적으로 관리를 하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너무 지금 깨끗한데, 예, 엄청납니다. 굉장합니다. 그 다음에 윈도우 스위치 이상 없고, 전동조개 사이드미러도 역시 문제 없고요. 그리고 이 전동 시트도 이상 없고, 그리고 보통 이제 연식이 오래되면은 이 전방 카메라가 화질이 거의 뿌옇게 나오거든요. 너무 깨끗하죠. 예, 요거까지도 완벽합니다. 자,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은 ECM 하이패스 룸미러, 이것도 그때 당시에 이제 추가로 달아 놓으신 거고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전반적인 거를 봤을 때 크게 뭐 흠잡을 부분은 없어요. 다만 흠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옵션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 않다라는 점이 조금 흠이긴 하지만, 여러분 연식 대비 키로수 대비 금액 보세요. 사고도 없는 차예요. 트렁크만 단순이기 때문에 480만 원이면은 제가 봤을 땐 저 진짜 전국 최저가입니다. 예, 진짜 참고해 주시고 봐주세요. 뒷시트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뒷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뒤에는 그냥 새 차입니다. 그냥 아무도 탄 흔적이 없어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이게 중고차가 맞나요? 예, 그 정도로 지금 컨디션 너무 좋거든요. 예, 보시면은 예, 열선 이제 2열 열선 시트와 멀티미디어 리모컨과 공조 시스템 들어가고요. 한번 앉아 볼게요. 오피러스가 그렇게 차가 편하다 그러던데 뒤쪽에 앉았을 때 쿠션이 남다르긴 해요. 예, 굉장히 편안한 또 이제 시트를 갖고 있네요. 거기에 또 사용감이 없기 때문에 예, 또 새 차 느낌도 받을 수 있고, 와, 이런 도어 트림도 보시면은 거의 스크래치가 없어요. 이런 이제 문짝 같은 데도 뒤에 앉아서 만약에 좀 발로 차면 여기 스크래치가 나잖아요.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그런 것조차도 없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 선보인 차량 오피러스 프리미엄 2012년에 최초 등록된 330 럭셔리입니다. 예, 480만 원에 만나실 수 있다는 점, 어디서도 이런 가격 만나실 수 없습니다. 절호의 찬스입니다, 여러분. 자, 다음 차량 만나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 같은 경우는 인기가 굉장히 많은 차종 중에 하나죠. 기아의 K7 차량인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존 저희가 선보였던 차량들보다 연식이 1년 더 높습니다. 2011년 최초 등록된 K7 270 럭셔리 등급 차량이고, 옵션까지도 괜찮고 키로수까지 굉장히 적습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3천 킬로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래서 뼈대 뭐 단순 교환 요런 거 다친 부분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고 후에 하체 소리가 좀 나서 하체 소리 이제 잡음을 좀 잡았고요. 수리가 어느 정도 들어간 차량이고, 타이어 같은 경우도 지금 앞뒤 타이어 다 70% 정도 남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2년 이상은 거뜬히 탈 수 있는 타이어 트레이드를 갖고 있습니다. 네, 검은 색상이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외판에 이런 이제 스크래치나 또 이제 붓칠이나 문콕 이런 거는 더 도드라지게 보일 수가 있어요. 색상 특성상. 그것만 좀 양해를 해주신다면은 차량 가성비적으로는 굉장히 지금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건 좋은 차가 얼마일까요? 기존에 저희가 판매가 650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가 추석 특집으로 할인된 금액 599만원에 요 조건 좋은 K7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자, 외판 보시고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트 컨디션 보게 되면은 시트는 여기 옆 라인, 등받이 쪽 옆 라인만 조금 쓸림 현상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예, 크게 사용감 많이 없고요. 이 정도면은 A급에 가깝습니다. 여기도 뭐 찢어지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아직은 복원이 필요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전동 시트 갖고 있는 차량인데 예, 작동 이상 없이 잘 되네요. 자, 내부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차량 지금 엔진 굉장히 조용하고요. 떨림도 미세합니다. 예, 정숙하다라고 표현을 해도 될 것 같고 이 정도면은 굉장히 양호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옵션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품 내비게이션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센서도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미션 변속을 해봤을 때 충격이 있거나 뭐 울컥거림 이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엔진 미션 상태는 키로수가 짧으니까요. 굉장히 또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쪽 보시면은 이제 dual full auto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는데, 예, 에어컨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세기도 문제 없고요. 이 K7이 에어컨이 액추에이터가 잘 손상이 가서 에어컨을 키면은 안쪽에서 막 딱딱딱딱 소리가 많이 나거든요. 이 차량은 그런 부분 전혀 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열선 시트 양쪽에 들어가는데, 잠깐만, 아, 여기가 지금 불이 들어왔다 꺼지죠? 예, 요거 스위치가 문제가 있나 봐요. 요거는 저희가 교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런 거, 예, 꼭 꼼꼼히 확인을 해봐야 돼요. 예, 요 열선 시트는 저희가 수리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기본적으로 다 정품으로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딱 통풍 시트만 들어갔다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썬루프까지 있으니까요. 개방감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고 없고 12만 3천 킬로에 썬루프까지 있는데 600만 원이에요. 와, 이거는 진짜 가성비 중에 가성비입니다, 여러분. K7 많이 이제 발품 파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정도 조건이 얼마나 괜찮은 건지 아마 잘 아실 겁니다. 예, 관심 있으신 분들 얼른 연락 주세요. 자, 계속해서 보게 되면은 핸들 우드 그레인 들어가 있고요. 가죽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핸들 사용감은 좀 있어요. 예, 보시면은 좀 뜯겨 있어요. 뜯겨 있고 좀 가죽에 약간 변질이 조금 이제 변색이 좀 됐는데, 이게 복원을 하면 한 10만원, 교체하면 한 12만원 정도 나오거든요. 만약에 투자하실 의향이 있으시면 저희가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은 뭐 저렴하게 이 커버를 씌우는 방법도 있어요. 예, 참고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크루즈 컨트롤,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윈도우 스위치 작동해 봤을 때 이상 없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은 핸들 열선이 있습니다. 곧 겨울이 다가오는데 겨울에 또 필요한 옵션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들 그 사용감 빼고는 나머지는 굉장히 깨끗해요. 보시면은 여기 가죽 라인부터 해서 대시보드 깨져 있거나 이런 부분 없고요. 버튼들 사용감도 많이 없으니까요. 고객님들 보시고 아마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천장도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가 있고, 예, 오염이 되거나 뭐 담배 흔적 이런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청결도에서도 굉장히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차량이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뒷시트 보시면은 뒷시트도 지금 2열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2열 열선 시트, 뒷시트는 다 되고요. 가죽 상태 봤을 때 크게 사용감 많이 없습니다. 예, 뒤에도 이 정도면은 뭐 연식 대비해서는 굉장히 깨끗하게 탔다라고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 지금 599만 원이죠. 600만 원에서 만원 한 장이 빠진 599만 원인데 키로수 짧아요. 지금 11년식에 12만 3천 킬로입니다. 10년식 아닙니다. 거기에 파노라마 썬루프에 완전 무사고라는 점. 제가 봤을 땐 이 조건이라면은 600 중반에서 700 사이 정도 받아도 전혀 손색이 없는데, 예, 지금 저희는 599만 원에 판매한다는 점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선보인 가성비 차량들 4대 잘 보셨죠? 저희가 그 차종마다 좀 비교 분석을 해서 가장 저렴한 것들, 또 비교적 상태가 괜찮은 것들 저희가 골라서 촬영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발품을 파셔도 이 정도보다 나은 조건을 찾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제가 다 비교를 해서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그래서 고객님들께 어필하고 싶은 점은, 예, 가격 대비 상태 다 괜찮으니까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 이 차량들 봐주시면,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니까요. 언제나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